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의 오감재료 마카로니 뻥튀기로 재미있는 오감놀이 출발해볼까요? 놀이에 사용될 만큼 마카로니 뻥튀기를 쟁반에 담아주세요. 반짝이와 함께 동글동글 마카로니 뻥튀기 촉감을 느껴보아요. 엄마하고 반짝이하고 사이좋게 손가락에 마카로니 뻥튀기를 끼워볼까? 우리 반짝이 손에 뿅! 우와, 알록달록 뻥튀기 반지다. 마카로니 뻥튀기를 그릇에 담고 쏟아보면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탐색해볼까요? 톡톡톡 튀는 소리가 나네. 꼭 프라이팬에서 팝콘이 튀겨지는 것 같아요. 같은 색깔의 마카로니 뻥튀기를 찾아서 그릇에 분류해보아요. 우리 반짝이 참 잘했어요. 이번에는 리본끈을 활용해서 뻥튀기 목걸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몸의 크기에 맞게 리본끈을 잘라줄게요. 뻥튀기의 구멍에 리본끈을 통과시켜 차곡차곡 끼워보세요. 눈과 손의 협응력을 길러주는 좋은 활동이랍니다. 뻥튀기를 모두 끼워주었다면 리본끈의 양 끝부분을 잡고 매듭을 묶어주세요. 비닐 지퍼백을 활용한 활동이에요. 비닐 지퍼백 위에 가정의 크리기 도구 유성 매직을 활용해서 예쁘게 꾸며주세요.
비닐 지퍼백을 예쁘게 꾸며주었다면 봉투 안에 마카로니 뻥튀기를 가득 담아줄게요. 뻥튀기를 모두 담아주었다면 비닐 지퍼백을 잠그어주세요. 뻥튀기를 살살살 펼쳐준 후 봉지의 가운데 부분을 모아주어 나비의 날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모루 철사를 활용해서 봉지의 가운데 부분을 묶어줄게요. 동그란 막대를 활용해서 모루 철사의 끝부분을 돌돌돌 말아주세요. 예쁜 나비 완성! 마카로니 뻥튀기를 활용한 오감놀이 재미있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쌀티밥을 활용한 재미있는 오감놀이 함께해요. 짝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